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제가 드디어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을 직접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도 정말 많이 기다렸고 많은 분들께서 정말 정말 많이 기다렸던 모델이 바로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인데요. 그 모델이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저도 이 차량을 지금 계약을 해놓고 처음 보는 거예요. 지금 실물로는 처음 보는 건데, 일단 실물로 직접 본 느낌을 전달을 드리면 사진으로 봤을 때 느끼지 못했던 부분들을 실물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매력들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진에서는 조금 심플한 느낌을 많이 들었는데 아무래도 실제로 봤을 때는 저기 있는 parabolic 라인도 그렇고요, 리어 휀더의 볼륨감, 그리고 여기 있는 트렁크 엣지 라인, 그리고 유려하게 떨어지는 저기 C-pillar roof line까지 직접 봤을 때 정말로 매력적인 요소가 참으로 많다라고 생각이 되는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의 익스테리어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의 익스테리어 색상은 Seville Silver라는 컬러입니다. 이번 제네시스 지 팔십은 실버 컬러의 소화력이 좋다라고 제가 컬러 리뷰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Seville Silver도 상당히 소화력이 좋다라고 실물로 봤을 때 느꼈습니다. 인테리어 컬러는 베이지 톤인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리뷰를 전달드릴 차량은 삼 점 오 터보 모델에 거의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삼 점 오 터보의 풀옵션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의 Seville Silver 익스테리어 컬러의 삼 점 오 터보 풀옵션 모델의 리뷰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정말 많이 봤던 그런 전면부인데요. 실물로 보니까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 일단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바로 굉장히 큰 전면 라지에이터 그릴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도 커 보였지만 실물로 보니까 라지에이터 그릴이 정말로 큽니다. 앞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를 전면 그릴이 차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전면 라지에이터 그릴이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실물로 보게 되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은 쿼드 램프도 직접 확인해 보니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거의 동일한 느낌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가져가다 보니까 거의 유사한 헤드램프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요. 엘이디 기술이 발달이 되면서 이렇게 가늘고 긴 엘이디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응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네시스 지 팔십에서 가로로 길고 멋스러운 헤드램프를 적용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범퍼 하단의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부분, 이 부분이 사진에서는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여기 있는 네, 라지에이터 그릴과 같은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는 전면부 라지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커 보인다라는 느낌과 하단에도 같은 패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릴이 주는 약간의 중압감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여기 중앙 상단에는 레이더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자율 주행이 기본 적용이기 때문에 레이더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다는 부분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하단에 있는 저기 크롬 라인도 이렇게 햇빛을 받게 되면 굉장히 빛나기 때문에 라지에이터 그릴에 있는 네, 크롬 라인과 평행을 이루면서 이렇게 햇빛을 받았을 때 고급스럽게 빛나는 느낌을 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닛 상단부를 보게 되면 엠블럼 양쪽으로 좌우로 뻗어나가는 이 볼륨감을 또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서, 좌측에서도 뻗어 올라가는 이 볼륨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와 리어 휀더의 볼륨감을 상당히 강조했다라고 합니다. 세단 차량이지만 여기 있는 볼륨감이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매끄럽게 볼륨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 빛을 받으면 조금 더 강조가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는 지금 빛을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데 여기 있는 면과 여기 있는 면, 여기 있는 면이 모두 다 이렇게 각기 다른 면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햇빛을 받았을 때 훨씬 더 매혹적이면서 우아한 선들과 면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 제네시스 G80 전면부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전면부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군더더기 없이 멋있는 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거의 똑같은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지만 조금 더 다듬어졌다, 조금 더 정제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제네시스 G80 전면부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개인적으로 전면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이번에는 가장 제가 좋아했던 측면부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도 그랬고 티저 이미지에서도 제가 가장 선호하는 측면부 모습이었는데요. 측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자, 바로 저 루프 라인이었습니다. 루프 라인이 세단답지 않고 패스트백 스타일처럼 유려하게 떨어진다라는 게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는데요. 실제로 봤을 때 그 느낌은 역시나 사진에서 본 것처럼 멋스러운 루프 라인을 직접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본 사실이고요. 그 다음 이제 보닛에서 시작해서 트렁크 lid까지 이어지는 여기 있는 parabolic 라인 또한 실제로 봤을 때 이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선명하게 이렇게 햇빛을 받았을 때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parabolic 캐릭터 라인도 직접 측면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가장 하단에는 이제 뒤로 갈수록 높아지는 크롬 라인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사이드 리피터도 이렇게 두 줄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비상등을 켰을 때 이제 앞에 두 줄과 사이드 리피터 두 줄, 그리고 테일 램프 두 줄, 이렇게 쭉 두 줄이 이어진 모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는 라이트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뭐 아우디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네시스만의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고 있는 두 줄의 헤드램프와 테일 램프, 사이드 리피터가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가장 궁금했던 이십 인치 휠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의 디자인은 파이브 스포크로 되어 있고요. 중앙 부분에서는 이제 G 매트릭스 패턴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피제로 all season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도 계약 넣을 때 휠에 대한 고민을 살짝 했었는데 이십 인치 휠로 계약을 넣었는데 실물로 보니까 이십 인치 휠로 넣은 건 잘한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이렇게 스포티한 휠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스포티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서 그런지 이십 인치의 이 휠도 휠하우스가 커서 그런지 전혀 휠이 커 보인다, 휠만 둥둥 떠 보인다라는 느낌은 거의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여기 지금 빛을 받고 있는데 이 라인이 정말로 멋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렇게 떨어진 라인과 여기 parabolic 네, 캐릭터 라인과 이 밑에 한 줄 더 있는 휀더의 라인, 이 라인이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보고 계시겠지만 햇빛을 받았을 때 와, 정말 이 차 우아하다라는 느낌을 뒤에 있는 운전자나 보행자들이 직접 볼 수 있는 정말로 매력적인 라인이 바로 이 라인인 것 같습니다. 지금 햇빛을 받아서 정말로 은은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카메라에 얼만큼 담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와, 이 라인 보세요. 정말 베일 것처럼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가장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와, 진짜 이 차의 디자인은 정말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차는 디자인만 보고 사도 뭐 불만이 없을 정도로 디자인이 멋지고요. 그리고 트렁크 엣지 라인도 이렇게 살짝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따로 스포일러를 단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하나로. 뒷모습을 보게 되면 네, 테일 램프도 쿼드 램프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물로 가장 궁금했던 여기 있는 네, 가로로 긴 크롬 라인도 직접 확인해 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디테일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이렇게 여기도 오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엠블럼 대신에 제네시스 레터링이 적용되어 있고요. 시승 차량은 사륜구동 all-wheel drive 모델입니다. 그리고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 점 오 터보와 이 점 오 터보 모두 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디젤 모델만 히든 머플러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뒷모습을 보더라도 앞에서 봤던 패턴의 메쉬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후진 가이드 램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 주유구의 각도 정말 엄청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유구도 이렇게 각을 져놨어요. 주유구를 이렇게 민자로 해놓은 게 아니라 주유구를 보더라도 이렇게 한 번 접고 두 번 접었다라는 게, 와, 이 주유구까지 이렇게 멋스럽게 만들 일인가요? 보세요. 네, 주유구도 이렇게 두 번 각이 져 있습니다. 와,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도 디자인을 해냈다는 게 정말로 만족스러운 요소인 것 같고요. 이번에는 실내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딱 탔을 때 느낌은 와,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느끼시겠지만 정말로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타자마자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ear open pore ash trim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prime 나파 가죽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퀼팅과 piping까지 적용되어 있는 인테리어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제가 선택한 인테리어 컬러는 하바나 브라운인데 이 차량이 이제 베이지와 그레이가 합쳐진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브이팔십과 같은 인테리어 컨셉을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지브이팔십과 비슷한 부분도 있고요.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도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인테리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뭐 마음에 드는 부분이 많지만 이 부분 디자인을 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운전하면서 이렇게 딱 팔을 올렸을 때 정말로 인체 공학적으로 내 팔을 딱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편안하게 팔걸이에 팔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다 가죽이고요. 이 스피커, 네, 스피커 디자인 보세요. 렉시콘 사운드 열여덟 개 스피커.
와, 이런 스피커 디자인도 예전엔 이렇게까지 잘하진 않았거든요. 이 위에도 있긴 하지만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 정말로 멋있어요. 이게 문을 열었을 때는 이렇게 정말로 네, 스피커를 멋지게 디자인 해놨고요. 여기도 우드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포지션도 여기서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팔을 올렸을 때 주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만족스럽다. 딱 탔을 때 아, 정말로 내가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팔을 올렸을 때부터 받을 수가 있고요. 이런 느낌은 S클래스에서 받았던 그런 느낌인데 그런 느낌을 또 제네시스 G 팔십에서 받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핸들 디자인은 제 개인적으로 불만이 하나 있다면 여기 있는 이런 배열, 배합에 좀 아쉬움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좀 애매하다라고 느껴져요. 이렇게 바깥쪽 원톤과 안쪽 한 톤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이쪽 한 톤과 바깥쪽 한 톤, 이렇게 투톤은 아직까지는 좀 어색한 것 같습니다. 물론 핸들 디자인 자체는 지브이팔십보다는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투 스포크보다는 이런 포 스포크 형태의 핸들 디자인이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다만 이 색상의 배합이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네, 풀 디지털 계기판이 지브이팔십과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진 시동 버튼은 여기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송풍구는 가로로 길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깔끔해요. 그리고 지브이팔십은 여백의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었잖아요. 지금 지팔십도 그렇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넓었어요. 굉장히 넓어서 어색하다라고 느꼈었는데 지팔십은 아무래도 이렇게 차가 좀 낮아지면서 여기 있는 여백의미 부분이 많이 좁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 부분이 어색하다거나 조금 비어 보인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지브이팔십 대비해서 화면도 굉장히 커졌는데 아무래도 전폭이 지브이팔십보다 좀 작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비어 보인다라는 느낌도 없고요. 십사 점 오 인치가 꽉 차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다양한 기능들은 지브이팔십과 동일하게 이제 같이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비상등을 정중앙에 이렇게 따로 마련해 놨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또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비상등을 이렇게 갑자기 누르잖아요. 그래서 터치보다는 이렇게 물리적인 버튼이 훨씬 더 안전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 만족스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올라오게 또 디테일을 넣어놨어요. 이렇게 일자로 마련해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살짝 솟아오르게 디테일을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버튼의 배열과 이런 버튼을 눌렀을 때 이런 촉감, 이런 것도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단에서는 이제 직접 터치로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뒷좌석도 조절할 수 있어요. 물론 옵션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직접 돌려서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공기청정 기능과 열선 통풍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유에스비, 그리고 여기 있는, 네, 한번 닫아볼게요. 이런 우드가 주는 느낌, 제가 이런 우드가 주는 느낌이 좋아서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을 했거든요. 이제 추가금 없는 기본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고 백오십만 원을 추가하면 이제 알루미늄 트림인데 알루미늄보다는 하이 글로시가 좋아요. 하이 글로시가 좋은데 하이 글로시를 선택하게 되면 또 시트의 디자인이 그냥 민자이기 때문에 그게 싫어서 그냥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런 우드의 촉감이나 질감도 좋고요. 시트의 지금 착좌감, 부드러운 프라임 나파 가죽의 질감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컨트롤러도 지브이팔십과 동일하고요. 다이얼식 기어 변속기도 지브이팔십과 동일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 가죽이에요. 여기도 다 가죽이고 여기 네, walk-in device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 네, 시트의 이 디자인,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디자인이죠. 약간 날개를 형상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시트의 디자인도 굉장히 멋지고 이런 소재, 감촉, 쿠션감, 만졌을 때 이런 쿠션감, 이런 모든 부분이 만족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또 convenience 패키지를 넣으면 에르고 모션 시트 열여덟 방향으로 조절이 되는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이 되는데요. 공기주머니가 일곱 개가 들어가 있죠. 저는 그걸 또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이 에르고 모션 시트를 앉아보니까 확실히 네, 시트가 주는 만족감이 크더라고요. 시트가 아무래도 피로도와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트도 에르고 모션 시트로 옵션을 넣었습니다. 앞좌석의 전반적인 디자인은 와, 국산차가 정말로 많이 고급스러워졌고 그런 고급스러운 소재만 쓴 게 아니라 이러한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까지도 신경을 썼구나, 그런 부분과 함께 지브이팔십보다는 훨씬 더 잘 정제되고 잘 다듬어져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다는 게 제네시스 g80 인테리어의 특징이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띄운 것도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요소예요. 이번에는 뒷좌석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를 넣게 되면 ghost door closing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에르고 모션 시트와 ghost door closing이 같이 들어가 있는 convenience 패키지. 제 앞좌석을 제가 리뷰 때문에 굉장히 밀어놨는데 아까 제가 메모리를 해놨거든요. 일 번으로. 그래서 일 번 메모리 해놨던 위치로 한번 맞춰서 뒷좌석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키는 백칠십팔의 네, 일반적인 성인 남자 체형이고요. 한번 그 포지션을 맞췄을 때 뒷좌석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열을 지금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으로 맞췄고 제 키는 백칠십팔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먹 하나, 주먹 두 개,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무릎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헤드룸은 역시나 아주 넉넉해요. 헤드룸을 조금 걱정을 했는데 fastback 스타일이라서 요 위쪽이 살짝 또 이렇게 파여 있어요. 움푹 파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룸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막 키가 백팔십오 정도라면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지만 네, 일반적인 한 백팔십, 백팔십이까지 네, 성인 남자가 타기에는 거의 뭐 부족함 없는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도 지금 이 시승 차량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로 사용이 가능하네요. 네. 오, 굉장히 화질도 좋고 쓰기도 간편하고요. 그래서 양쪽을 별도로 뭐 보고 싶은 네, 영상을 보거나 듣고 싶은 음악도 별도로 이어폰을 꽂게 되면 각기 다 다른 중앙 센터와 좌측과 우측 모두 다 다른 화면, 다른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듀얼 모니터는 넣지 않았어요. 저는 거의 혼자나 와이프 이렇게 두 명만 타기 때문에 뒷좌석 활용도가 거의 없기 때문에 뒷좌석 옵션은 거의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 네, 여기서도 네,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 네, 바람 세기, 바람 방향까지도 뒤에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컨트롤러가 마련되어 있어요. 굉장히 많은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정말 chauffeur driven으로 사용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딱 앉았을 때 착좌감도 정말로 편안한 부분입니다. 뭐 기본적인 열선 통풍 시트는 옵션을 넣게 되면 다 있게 되는 부분이고요. 전동 시트, 이제 전동 시트까지 포함이 되는데 한번 쭉 밀어볼게요. 지금 밀고 있습니다. 쭉 밀었을 때 각도가 상당히 많이 조절이 됩니다. 각도가 상당히 많이 조절이 되는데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려서 어느 정도 각도가 접히는지, 네, 옆 좌석은 지금 각도를 안 접었고 지금 오른쪽은, 아, 왼쪽은 각도를 접은 상황인데 이게 영상으로 잘 안 보이네요. 이게 탔을 때는 딱 체감이 되는데, 네, 이렇게 앉았을 때는 체감이 확 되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눕혀져 있다. 또 럭셔리 헤드레스트, 이제 네, 쿠션까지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편안한 뒷좌석 착좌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뒷좌석 승차감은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chauffeur driven으로 사용을 하더라도 큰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뒷좌석도 앉았을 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편하고 불편하고를 떠나서 딱 앉았을 때 고급차들은 앉았을 때 주는 그런 만족감이 있거든요. 정말로 고급스러운 차에 타고 있다라는 그런 만족감이 있는데 딱 탔을 때 그런 느낌이 드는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뒷좌석의 느낌이었습니다. 직접 타보니까 아, 정말로 사진으로 봤을 때 느끼지 못했던 부분들을 실제로 보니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g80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직접 살펴보시면 만족스러운 요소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실제로 봤을 때 이런 소재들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만졌을 때 이런 소재의 촉감이나 질감 자체도 생각보다는 상당히 뛰어나다라고 느꼈습니다. 디자인도 직접 한번 보시면 사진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한번 직접 보고 결정을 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계약한 사람의 입장에서 이 차를 실제로 보니까 아, 빨리 계약을 넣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받았습니다. 얼른 이 차를 빨리 받아서 도로에서 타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아주 강하게 솟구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